Hi, 어묵입니다. 오랜만에 어, 영상을 어, 찍어봅니다. 아, 찍어봅니다. 어, 사실 너무 바빠가지고요. 사실은 이렇게 <clears throat> 카메라를 켤 시간이나 이거를 이렇게 어, 올리고 이럴 여유가 많이 없었고요. 연말이라 엄청 바쁩니다. 그래도 이제 조금 어, 차에서 여유가 조금 생겨서 어, 맨날 차 타도 전화 통화하고 또 뭐 이것저것 한, 한다고 시간이 되게 바쁘게 보내고 있는 요즘이고요. 어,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얘기하고 싶은 게 되게 조금 고민거리인 거예요. 그게 뭐냐면 어, 이 신학적인 배경을 말하기에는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은 제가 요즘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나이가 들고 어른이 되면 뭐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어른이 되면은 약간 소외감 같은 걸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는 어떤 주도적으로 주체적으로 살았는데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어, 이, 그렇게 못, 못하죠. 그러니까 이제 뭐 흔히 어른들이 스스로 말하, 말하기를 이제 나는 안방이 아니라 뒷방에서 가서, 어, 뒷방, 뒷방에서 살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이제 이런 영상을 찍는 거는 우리 어른들이 갖는 그런 열등감, 음, 소외감? 근데 이제 그게, 어, 어떤 멋있는 어른들은, 이제 멋진 어른들은 그 어른의 자리에 있으면서 젊은 사람들에게 지도해주고 가르쳐주고 이렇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면서, 어, 서포트 해주는 역할을 많이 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또 반대로는 그게 상처가 돼서 아유 젊은 것들이 우리를 몰아낸다, 몰아내는 게 아닌데, 어, 그리고 어, 우린 늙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 그러면서 어, 뭔가 부정적인 얘기들을 계속해. 너네 해봐라, 너네 해도 안 된다, 나도 그때 다 해봤다, 어? 너네가 지금 뭐 희망적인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일하지만 그게 뭐 되는 줄 아냐, 이런 식으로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제가, 어, 속상하더라고요. 되게 속상하고, 어, 맞아요. 그 어른들이 부정적으로 얘기한 게 맞아. 세상이 참 쉽지 않고 살기 어렵고 또 본인들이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젊은 뭐 삼십 대, 사십 대 이런 젊은 사람들이 그런 어려움들이 많은데 맞지만, 맞는 얘기 같지만 꼭 그런 얘기를 해야 되나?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있는 거죠. 어, 맞아. 그래도 우리가 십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있으면 십 퍼센트의 희망적인 얘기를 해주고, 부정적인 얘기에 대해서는 너네들이 이런 어려움이 있을 건데 준비하면 될 거다라고 희망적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그런데 제가 느낄 때 그런 어른들은 어, 그렇다고 해서 자기들의, 어, 그 포지션을 우리 젊은 세대들이 어, 그 자리에 왔을 때 조금 더 나은 어른이 될 수 있고 나은 미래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지도 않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멋있는 리더들은 그걸 다 해주잖아요. 진짜 멋있는 리더들은 자리를 만들어주고 또 그 자리에 우리 자, 자녀들 후손들이 와서 일할 수 있도록 서포트 해주고 또 멋지게 물러나주고. 근데 멋지게 물러나준다고 해서 자녀, 젊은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어 이제 우리 거다 하고 하지 않거든요. 그분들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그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어, 이 성실하게 이 젊은 사람들을 서포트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존경심이 있기 때문에 이 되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데, 그렇지 않는 분들은 뭐 뒤에서 말이 많고 뭐 젊은 것들이 할 수 있겠냐 이러면서도 너네들이 해봐라 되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그 자리도 어중간하게 잡고 있으면, 예를 들어 젊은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갈등, 고민, 어른이니까 함부로는 못하면서도 속으로는 싫은 마음들이 있는. 어, 저는 교회를 보면서 어, 그걸 진짜 많이 느꼈거든요. 물론 어른들의 지혜가 필요해요. 물러나라는 게 아니야. 어. 근데 약간 우리 세상 말로 꼰대 같은 거지. 교회 안에도 꼰대가 있다. 교회 안에도 꼰대 같은 분들이 있다. 이런 느낌을 제가 어, 많이 봐왔고, 봐왔고, 저도 물론 늙죠. 저도 나이가 들고 은퇴할 때가 되고 나이가 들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엄청 고민들이 많아요. 음, 마음껏 해볼 수 있도록 자리도 만들어주고 지원도 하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 편인데도 어, 그 마음이 이해는 가. 그 마음이 이해는 가지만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런 거예요. 어, 정말 그런 거예요. 세상은 갈수록 어려워지는 게 맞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른들이 그런 어려움 속에서 잘 살아오셨어. 그럼 우리, 우리나 저, 제 밑에 젊은 세대들도 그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야 되지만 희망이라는 걸 가져야 되잖아. 소망이라는 걸 갖고 가야 되잖아. 늘 안 좋은 얘기를 하고, 어, 너네들이 아직 덜 살아봐서 그렇다고 희망 없는 얘기만 하고, 그게 뭐 불신자나 무신론자들이 그렇게 얘기한다면 이해가 가지. 하여튼 오히려 무신론자들은 그런 얘기를 더 안 하죠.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어? 뭐 성경 읽어도 소용없다, 기도해도 소용없다, 어, 너네들이 진짜로 뭐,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교회에서 뭔가 프로그램 같은 걸 하려고 하면은 다 소용없대. <laughs> 다 소용없대. 다 소용없는가요? 그거는 개인의 차이죠. 여러분 성경에 그러면 성경이 다 필요가 없지. 다 필요가 없지. 어, 교회 예배도 필요 없지. 다 필요 없다는데. 예수님만 있으면 된다는데. 예수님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아요. 알지만 젊은 시절에 성경도 읽어봐야 되고 젊은 시절에 기도도 해봐야 되고, 저는 어, 그런 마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어, 그런 지혜들이 쌓여서 멋있는 어른이 되려고 저는 목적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멋진 어른이 되고 멋진 부모가 되려면 내가 젊었을 때 하나님 앞에서 내 신앙생활을 되게 잘해야 되고, 음, 그런 경험들을 쌓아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사회가 그런 모델이 없는 사회가 됐어. 정치도 그렇고 세상 지도자들도 그렇고 심지어 교회도 모델이 없어. 모델이 없어. 어, 내가 나는 힘들게 살아왔어. 나는 어렵게 살아왔어. 그럼 너네들은 내가 이런 걸 못했기 때문에, 내가 성경도 잘 못 읽었고 교회, 교회를 잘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너네들은 교회를 잘 섬기면 좋겠어 라고 얘기해줘야 되는데 반대로 얘기하는 거지. 응? 해도 안 돼. 해봐도 쓸모없는 거야. 그러니까 갈수록 그 전달하는 게 희망적이지 않은, 음, 소망이 없는. 그러니까 되게 속상하죠. 되게 속상하고, 어, 저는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어, 정말 희망의 그런 뭐 아이콘. <laughs> 아니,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이 희망의 메시지를 계속 던지고 계시잖아요. 세상이 다 어둡지만, 세상이 캄캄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죄를 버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이 이 땅에 기업을 물려주시겠고 땅을 차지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저는 그 약속을 믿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도 그렇게 살아오셨지만 좀 멋진 어른으로, 또 우리 젊은 세대들도 그 어른의 지혜를 잘 받아서 또 우리는 더 나은 어른으로, 더 나은 미래로 그렇게 준비를 해야, 여러분 그게 맞는 거 아닌가요? 신앙생활이라는 게? 어, 교회 안에는 그런 희망이 있어야 되고 소망이 있어야 되고, 어, 그리고 어, 서로 당겨주고 또 같이 끌고 가고 밀어주고, 이런 게 저는 교회라고 생각을 하고 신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너무 어, 뭐라고 할까요? 음, 그런 거 있잖아. 어른들이 다 살아봤기 때문에 우리 젊은 세대들을 보면서, 청년들, 젊은이들을 보면서 어, 쟤네들 뭘 할 수 있겠어. 아니, 자기들은 다 살아놓고, 마치 엄마 아빠가, 저희 아들이 여섯 살이거든요. 한빈이 뭐 하는 거 보면은 깝깝하지. 왜냐면 한빈이는 육 년밖에 안 살았으니까 당연히 모르고 당연히 더 배워야 되고, 우리야 다 살아봤고 사십 년을 넘게 살았는데 당연히 여섯 살짜리 하는 행동에 대해서 부족함이 보이겠지. 때로는 기다려도 주고, 때로는 친절하게 가르쳐도 주고, 때로는 어, 한빈이가 배울 수 있도록 어, 조언도 해주고, 그게 교육 아닌가요? 교회가 그게 필요하잖아요. 근데 어른들이 그냥 나이 들어서 아, 나 몰라라, 어, 아예 몰라 몰라, 너네들이 알아서 해, 기분 나빠, 이런 식의 태도. 어, 그리고 아니면은 어, 어, 너희는 아무것도 몰라, 할 줄 몰라, 이런 식의 태도. 뭐 너무 좋지 않은 모습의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아니 우리 젊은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무슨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교회에서 신앙생활이라는 걸 하나님을 섬기는 리더의 역할로 갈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저는 이게 어, 되게 많이 고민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중간에 있잖아요. 그 어른 세대와 우리 젊은 세대 중간에 제가 이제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어, 저는 요즘 그런 갈등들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팀 켈러 목사님이, 팀 켈러 목사님이 하는 목회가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 어른들, 어른들, 어른들의 이 그 리더십을 가지고 젊은이들을 사역하는 거지. 어른들은 젊은이들을 키울 수 있는 재능 기부를 하고 헌금을 하고 서포터를 하고, 그러면서 어른의 자존감을 높여가고, 아, 우리가 젊은 사람들을 키우고 있어. 그리고 젊은이들은 그 어른들의 서포터를 받았기 때문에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의 지도를 받아서 자기의 일들을 마음껏 사역하는, 그게 여러분 교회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사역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목회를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이 주로 젊은 분들이 보겠지만 혹시 어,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멋진 어른이 됐으면 좋겠어요. 멋진 어른이 됐으면 좋겠고, 어, 또 젊은 세대들도 언젠간 여러분들도 어른이 되고 나이가 들어 늙어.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길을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른들도 나이가 들었을 때 우리의 나이의 때를 인정하고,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뭘 해야 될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뭘 해야 우리 자녀들과 후대들을 키울 수 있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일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다윗이 나이가 들어서 성전 건축 준비를 다 했잖아요. 여러분, 보통 그 정도 왕이면 성전 건축을 내가 해야 돼. 근데 하나님 못하게 하셨거든. 피를 많이 흘렸다고, 전쟁을 많이 해서.
그러면 나 같으면 준비를 안 하겠어. 성전 건축 준비를. 왜? 내가 안 지으니까. 그런데 보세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원했는지, 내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서 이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도록 영적으로도 양육을 했고, 실제로도 나무를 사고 뭐 돌을 준비하고 성전 건축할 수 있는 준비를 다 하고 죽었잖아요. 멋진 어, 다윗이었죠. 우리가 그런 세대를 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그런 혜안, 지혜, 그런 총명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진짜 저는 교회가 그런 모습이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어, 힘들어요. 그게 너무 힘들어. 힘드니까 제가 지금 이런 영상을 찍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른들은 어른들대로 상처가 있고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대로 상처가 있는데, 저는 진짜 희망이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 앞에 사, 가면 우리가 모두 세대를 통합해서 같이 은혜 받을 수 있고 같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소망의 어, 어, 이야기들을 하고 싶어요. 용기 있게. 음. 제 방송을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고, 또 우리 가스펠 교회 성도들도 많이 봤으면 좋겠어. 동기야 동기. <laughs> 여러분 안녕. 날씨가 흐리지만 오늘도 기분 좋게 행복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멋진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안녕.